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보통 때보다 미사 참여자가 많이 늘은 이유가 바로 휴일인 부처님 오신 날이기 때문이지요. 예, 이 가톨릭과 불교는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수녀님들이 절에 들어갈 때 복장을 보고 통행료를 안 받습니다. 그런데 신부인 제가 운전하고 사고를 이더니 운전자는 돈 내라 합니다. 네, 그렇게 좀 친하죠.
예, 오늘 부처님 날을 맞아 강론 전에 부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 본당과 이 세상에 가득 넘치기를 바라고 또 불교계에 축하의 마음을 남깁니다. 예, 복음, 요한복음 십칠 장은 대사제의 기도로서 오늘 복음과 또 내일 복음이 이어지며 나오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내일 복음은 제자들을 믿는 사람들, 즉 우리들을 위해 기도하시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복음과 내일 복음의 시작 부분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예, 하늘을 향하여 라는 이 표현에 생각이 머뭅니다. 하늘을 향하여는 천상을 향하는 삶으로서 지상의 땅을 밟고 있으면서 머리는, 눈은 하늘을 향하는 그러한 삶, 하늘을 그리워하는 삶, 천당을 그리워하는 삶입니다. 이런 삶은 한마디로 거룩한 삶이고 우리도 이런 삶을 희망해 봅니다. 이 거룩한 삶과 관련하여 오늘 복음의 후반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을 진리, 즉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시며 우리 모두가 거룩하게 살기를 바라시는 예수님 마음이 느껴집니다. 전례력으로 지금은 주님 성천 대축일을 지난주일 보내고 오는 주일인 성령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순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며 천상을 그리워하고 보호자 성령을 청하는 그런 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순간에 오늘 듣게 되는 복음은 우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거룩하게 되길 바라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우리 보호자이신 성령의 힘을 입어 우리도 천상적 삶을 삶으로써 우리 모두 하나 되고 우리 모두 거룩하게 되길, 즉 거룩한 자로, 달리 말해 성인으로 살아가길 바래 봅니다.
아멘.